금강반야바라밀경여시야문인시불제사이고기수극고도근여대비고중 1250인고이시세존식시자의지발입사이대승불시극이 승중차제거리안제만서반사월수이발세조기부자이자 시장노수보리제대중종육종자기 편단우견우술착제합장공경이백불은 이유세존열애선운염제보살선보축제보살세존 선남자 선여인발안육따라 섬야선보리시 응운아주운항복이신불은 선제선제수보리여여수설열애 선운염제보살 선보초제보살여금제청당이여설 선남자 선여인발안육따라 섬야선보리시 응여시주여시양복이심유연세존은여용문불고수보리제보살마살응여시양복이심소요일체중생지류양난생약태생약습생약아생약유생약무생약유상약무상 약비유상비무상하계 영리무여열반이멸도지여시멸도무량무수무변중생실무중생등멸도자이고수보래약보살유아상인상중생상수자상즉비보살 부차수보리보살로보응무소주행어부시소이부조세보시보조성량미촉법보시수보리보살능여시보시보조상하이고약보살보조상보시기복덕 불가사량수보리어이오나동방의공가사량법불야세존수보리 남서북방사요상하의공가사량법불야세존수보리보살모주상보시부더역부여시 불가사량수보리보살자능여수교조수보리어이오나가의 신상견열애부불야세존도가의 신상득견열애아이고열애수설신상역비신상불고수보리문소유상 계시여망역견제상비상즉견열애수보리백불은 세존파여중생등문여시연설장부생신신부불고수보리막자시설열애묘로후백세 유지계수복자어차장구능생신심이차이신랑제시무로일불이불삼사오불이종성건이 허무량천만불소 중재성건문시장분이일념생명신자 수보리열애 실지실견시제중생득여시무량복덕아이고시제중생무부화상인상중생상수자상무보상영무비법상하이고시제중생양심지상적이자가인중생수자 약시법상적자가인중생수자하이고 약시비법상적자가인중생수자 시고부릉시법부릉지비법이시의고열애 성설여등비고지여설법 여벌유자법상응사항비법수보리여이오나열애 등아뇨다라습야선보리야열애 요소설법야수보리야녀아예불소설의 무요정법명안용따라 삼여선보리 영무요정법열애 과설라이고열애 소설법에 불가체 불가설비법이 비법소이자 일체연성계이무예거이유자별수보리여이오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 실보이 용고시시인 소더복더영이다보수보리연심다세존아이고시복더적비복더성시고열애설복덕다약부유인어차경조 수진해진상호계등이타인설기복성피아이고수보리일체제불급제불안요다라숨야선보리복의중자경출수보리 소이불법자즉비불법수보리여이오나 수다원능자신여마득 수다원가부수보리 염물야세존아이고 수다음명이 임요이무소이 보리 색성향미 촉법 심영수다음 수보리 여이오나 사다음 능작신여마드 사다음 가분수보리 염불야세존아이고 사다음 영일랑내 실무왕내 심영사다음 수보리 여이오나 아나음 능작신여마드 아나음 가부수보리여 우리야세존아이고 아나음 영이불레 시무불레 시고명아나음 수보리여 이오나 아라음 능작신여마드 아라한도부수보리여 무리야세존아이고 실무유법명아라한 세존약아라한작신여마드가라한도저기자가인중생수자 세존물설아등무젠 삼매인중체기 제일시제일이유가라한 세존아고작신여마시이유가라 세존아야자신여마드가라한도 세존적불설 수보리 시요아란나행자의 수보리 실무소행 임명수보리 시요아란나행불고 수보리여 이오나 열애승제연등불소어버유소득부 불야세존 열애제연등불소어버 실무소득 수보리여 이오나 부설장음불도부 불야세존아이고장음불도자즉비장음 시명장음 시고수보리 제보살마하사 응여시생청정신부릉주색생신부릉주성양미촉법생신응무소주의생기신수보리 비여유인신여수미사낭어이우나 시신이 대부수보리 연심다세존아이고 불설비신시명대신 수보리여 항하중소유사소여시사등항하의우나 시제항하사영이다부수보리 연심다세존단제항하상다무수하항기사 수보리야금시릉구여야교선남자승여인 이칠보만이 수항하사 수삼천대천세계 이용국시득부다부수보리 연심다세존 물고수보리 약선남자승여인 어차경중 내지수지사국의 등 이타인설리차북더 선전북더부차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사국의 등당지차처일체세간천이나 수락의 응국양여불 점유화황유인 진능수지독송 수보리 당지시인성지세상제일이유지보약시경정숙지지차적이여불약존중제자이시 수보리 백불은 세존 당하명차경아등훈화공지불고 수보리 시경명이 금강분야바라밀 이시명자여당공제소의자 수보리 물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시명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은 세존 열애무소살 수보리 어이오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시다부 수보리 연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열애설비미진 심형미진 열애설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이오나 가이 32상견열애부불야세존 불가이 32상 득견열애하이고 열애설 32상 62상 심형 32상 수보리야교순남자 승여인 이양하사등 심령보시약부요인 어차경중 내지수지사국의 등 이타인설기복심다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지제로비어 이백구런이후 세존물설여시 신신경전하중승례소덕의 암위정등문여시지경 세존약부요인 등문시경 신심정정즉생실상능지시인승지제일이유공도세존시제상자즉 12상시고열애설명실상 세존하금 등문여시경정신의 수지부족인 안약당내세후 500세기 요중생 등문시경신의 수지시인적이 제일이요 아이고 차이무화상무인상무중생상무소자상 소이자상적십일상인상중생상수자상적십일상 아이고 일체재상정명제불불고수보리 여시여시약부유인 등문시경불경불법불해당지시인심이요 아이고 수보리 열애슬제일바라밀 역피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요바라밀 열애슬비인요바라밀 심형인요바라밀 아이고 수보리 여아서기가리와 할제신체어이시무아상무인상무중생상무수자상아이고 아우왕서절절지의 시야교화상인상중생상수자상생진한 수보리 우령가거 오백세작인용선인 어이소세무아상무인상무중생상무수자상시고 수보리 보살은 일체상바란용다라 숨야선보리 신부릉주생생시 불응주성양미 족보생시능생무소주심약심유조적이비조시고 불설보살신부릉주세고시 수보리보살이익일체중생응여시보시 열애설일체제상 즉시비상우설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열애소도보차보무실무어 수보리약보살 심주어버이 행구시 여인 이반정무소견약보살 신부주버이 행구시 여인 유무일강연조견중중세수보리 당내지세약교선남자선여인 능어차경수지독송 저기열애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덕승지무량무병공덕수보리약교선남자선여인 초일본이 양하사등 신보시 중일본부이 양하사등 신보시 우일분 여기 양하사등 신보시 여시무량백천만억급이 신보시 약보여의문차경전신 신불역이 부승비하항선사수지독성이인해설 수보리 원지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측량무병공덕열애 발레성자설 발체성성자설 야규인능수지독성강인설열애 심체시인 실견시인 계덕승치 불가량 불가직무유변 불가사의 공덕여시인 등적이 아담열애 아뇨다라 숨야선보리 하이고 수보리 야교 수법자 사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저거 자경불능 정수 독성이 해내설 수보리 제제 처처야교 자경 일체세간 천이나 수라 수응 공양당제자저적이시다 개응공경장래이오이제야양이상기처부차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자경야기 인경천신 선세제어봉타학도이검세 인경정고 선세제어저기솜야 당득안욕다라 섬야선보리 수보리 아령가거무량하승지거연등불전등치발배사천만옥나요타제불실계공양선사무공가자약부요인오말세 능수지 독송자경소도공덕어와 수공양제불공덕백분불거별천만억분 내지산수비어소불능거수보리약선남자 선여인 어후말세유수지 독송자경소도공덕 아야구설자우교임은 심적강난오이불신수보리 당지시경의 불가사의 가보역 불가사의 시수보리 백불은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라뇨 다라섬야선보리시 운하응조 운하응복이신불고수보리 약선남자선야인말한욕다라섬야선보리 심자당생여 시시마응멸도일체중생멸도일체중생이 무효일중생심멸도자 이고수보리 약보살유화상인상중생상소자상즉비보살소외자 수보리 실무유법아라욕다라섬야선보리 심자수보리 어이오나 열애어연등불소유법등안욕다라섬야선보리부 불야세존여하의 불소수대불어연등불소무유법등안욕다라섬야선보리 불은 여시여시수보리 실무유법열애등안욕다라섬야선보리 수보리 약유법열애등안욕다라 삼야선보리자 연등불적불여하수기여언해세당등자불호서가모니 실무유법등안욕다라섬야선보리 시고연등불여하수기작시연여언해세당등자불 호서가모니 아이고 열애자즉재법여의 야교인한 열애등안욕다라 섬야선보리 수보리 실무유법불등안욕다라 섬야선보리 수보리 열애소등안욕다라 섬야선보리 여시중무실무와 시고열애설일체법계 시불포수보리 소원일제법자득비일체어시고명일체법수보리 비여인신장대수보리 연세존열애설인신장대적이 비대신심명대신 수보리 보살역여시 약자시연하당멸도 무량중생적불명보살 아이고 수보리 실무유법명이보살 시고불설일체법무아무이무중생무수자수보리 약보살역시야 아당장은 불도시 불명보살 아이고 열애술장은 불도자즉비장은 심명장은 수보리 약보살 동달무아법자 열애설명진시보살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유유간 부여시세존 열애유유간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유천한 부여시세존 열애유천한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유예한 부여시세존 열애유예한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유법안 부여시세존 열애유법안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유불안 부여시세존 열애유불안 수보리 어이오나 여항하 중수유사 불설시사 부여시세존 열애설시사 수보리 어이오나 여일항하 중수유사 유여시사 등항하시제항하수유사 수불세계 여시영이다 보심다 세존 불고수보리 있어국토중소유중생 약간중심열애실지 아이고 열애술제 신계예비심심명이심소이자 수보리 과거신불가득 현재신불가득 미래신불가득 수보리 어이오나 약유인만삼천대천세계 질보 이용부시시행이시인여 덕복다부여시세존 사인이시인년 덕복심다수보리 약복도유실열애불설 덕복덕다 이복덕무고열애설덕복덕다수보리 어이오나 불가이 구족색신 견부불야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색신 견하이고 열애설 구족색신 적비구족색신 심명구족색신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가이 구족재상 견부불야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재상 견하이고 열애설재상 구족적비구족심명재상 구족수보리 여무리 열애작신여마당유소설법마자신여마이고 야계랑 열애 유소설법적이 방불불능이 하소설고 수보리 설법자무보가설심명설법 이시명 수보리 백불은 세종 화유중생어미래세문설시법 생신신부불은 수보리 비비중생 비불중생 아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열애 슬비 중생 심영중생 수보리 백불은 세존불덕 안욕다라 숨야선보리 이모소득야불은 여시여시 수보리 어안욕다라 숨야선보리 내지무요 소법가도 심영안욕다라 숨야선보리 부처 수보리 시법평등무요고와 심영안욕다라 숨야선보리 무아무인무중생 무소자수일제선법 적덕안욕다라 숨야선보리 수보리 수운선법자열애설저비선법 심영선법 수보리 야섬전대천세계 중수요제수미산악여실령칠부체유인지용고시 약인이차반야바라밀경내지사고계등수지독성이타인설어전복도 백분불거별백천만억분 내지산수비호수불능거수보리 어이오나 여덕무리 열애작신여마당도중생 수보리 막작신여마이고실무유중생열애도자야교중생열애도자열애증유아인중생수자수보리 열애수류아자득비유아 이본부지인이와 수보리 본부자열애설저 비본부 심영본부 수보리 어이오나가예 32상간열애부 수보리 연여시여시 32상간열애 푸른 수보리 야기 31상간열애자 전중성한 역시열애 수보리 백불은 세존여아이불소설의 불흥이 32상간열애 이시세존이 설계언약이 새겨나 이염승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 수보리 여야자신염열애 보리구조상고득 안욕타라 숨야선보리 수보리 막자신염열애 보리구조상고득 안욕다라 숨야선보리 수보리 여야자신염 발안욕다라 숨야선보리 심자설제법담열막자신염 아이고 발안욕다라 숨야선보리 심자어법불설담열상수보리 약보사 이만항아사 등 세계실보지 용무시 약부요인제율체금무와 덕성의인 자보살 성전보살 소득공덕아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보런세존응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자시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악교인함열애 안내약거약자여가시인불애야 수술애 아이고 열애자무소중내 영무소거 공명열애 수보리 약선남자 순여인이 삼천대천세계 세이미진어이오나 심이진중명이다부 수보리 연심다세존아 이고역 심이진중시류자 불설불설 심이진중소위자 불설미진중적비미진중 심영미진중세존열애 소설삼천대천세계 적비세계 심영세계 아이고약 세계 시류자 즉시일합상 열애설일합상 적비일합상 심영일합상 수보리일합상자즉시 불가설 단분부지인 남자기사 수보리 야기는 불설하견 인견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이오나 시인의와 수설의 법을 야세존 시인불의 열애 수설의 아이고 세존 설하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육비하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영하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바라뇨다라 섬야선보리 심자 어일체법여시지여시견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수운법상자열애설저비법상 심영법상 수보리 야교인이 마무량아 승지세계 칠보지 영보시야교 순남자 순여인 발보살 심자지어 창경내지 사국의 등수지 독성이 인연설기보살.
비운하 인연사 불치여성여여부동하이고일체유이버여몽한부영여로 유교정자유시간불설시경이상노수보리급제비구비구니 우바세우바이 일체세간천이나수라문불소설계대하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 금강반야바라밀 금강 반야바라밀.